그 어느 시즌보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 지금 누구보다 이목을 끄는 인물이 바로 절대 강자라 불리던 김용빈입니다. 한때 육 주 연속 일 위를 질주하며 그 누구도 쉽게 따라잡기 힘든 존재감을 과시했던 그가 믿기 어려운 부진을 겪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팬들은 물론이고 동료 참가자들까지 경악을 금치 못할 정도로 현재 김용빈 앞에 드리운 그림자는 상당히 짙어 보입니다. 하지만 의외로 이 상황이야말로 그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끝없는 정점을 찍던 누군가가 추락위기에 처했을 때 다시금 기적처럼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이런 반전이야말로 드라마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완벽한 무대를 선사하던 김용빈이 처음으로 흔들리는 왕자가 되었을 때 사람들은 그에게 이제 끝났다라며 마지막을 예감했습니다. 그러나 김용빈은 쉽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이번이 진짜 승부를 걸 절호의 시기라며 전투력에 불을 지폈고 더 큰 무대, 더 큰 드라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이 선택한 곡은 트로트의 전설 현철의 명곡이라는 점에서 더욱 화제가 되었습니다. 현철 특유의 정통 트로트가 지닌 묵직한 감성과 폭발적인 울림은 쉽게 소화하기 힘든 영역입니다. 베테랑 가수들도 부담을 느낄 정도의 곡인데 김용빈은 과감하게 이 곡을 택했습니다. 그는 이 곡을 통해 지나간 영광을 되찾고 동시에 진정한 강자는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믿음을 자신의 노래와 무대로 증명해 보이겠다고 선언했죠. 무대에 오르기 전 김용빈의 손끝과 눈빛에서 느껴지는 긴장감은 말로 다 할 수 없었습니다. 여느 때와 달리 조금은 침울해 보이는 그의 표정에서 일각에서나 이제 정말 한계인가라는 걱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노래가 시작되자 우려는 금세 경이로움으로 바뀌었습니다. 초반에는 다소 떨려 보이던 김용빈이 후렴을 넘어 클라이맥스에 돌입하자마자 온몸을 불사르는 폭발적인 감정을 쏟아낸 것입니다. 관객석 여기저기서 환호성이 터져나왔고 그가 내지르는 고음과 섬세한 감정 표현은 어쩌면 이전의 강자 김용빈보다 더욱 깊고 성숙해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늘 그렇듯 심사위원들의 평가는 제각각이었습니다. 한 심사위원은 이 무대야말로 김용빈이 예전의 왕좌를 되찾을 수 있다는 강렬한 메시지였다라며 열렬한 지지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심사위원은 초반 긴장으로 인해 완벽한 흐름을 놓친 것 같다라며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완벽이라는 단어가 늘 따라다녔던 김용빈에게 이 같은 평가는 분명 뼈아픈 부분이었을 것입니다. 더 큰 파장을 일으킨 것은 이후 등장한 다른 참가자의 무대였습니다.
한 심사위원이 그 참가자에게 이 곡의 매력을 전혀 살리지 못했다. 밋밋하기 그지없었다며 혹평을 가한 순간 현장은 일순간 얼어붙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마스터 영탁이 벌떡 일어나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오늘 무대가 정말 훌륭했습니다. 라고 강하게 반박하며 구십 도 인사를 건넨 것입니다. 이는 곧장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뒤흔들었습니다. 영탁은 왜 이런 극단적인 반대 의견을 내놓았을까? 그리고 무엇보다 이 갈등 구도가 결국 김용빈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사람들은 더욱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현장의 일부 팬들은 김용빈에게 쏟아진 혹평 자체가 불공정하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다른 참가자의 팬들은 이전의 절대 강자 이미지를 너무 의식하는 것 아니냐라며 김용빈에게 의문을 제기합니다. 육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던 김용빈이 단 한 번의 부진만으로 모든 것을 잃게 된다면 그의 커리어는 어마어마한 타격을 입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또 한 번 전설적인 반전을 만들어낸다면 미스터트롯 삼은 물론이고 트로트 역사의 한 페이지가 새롭게 쓰이게 될 것이라는 데 이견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순위는 어디로 향하고 있을까요? 여러 통계 자료와 예측 기사들은 혼란스러운 의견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일부는 이미 김용빈은 다시 한번 일 위를 탈환할 준비가 끝났다고 단언하는 반면 또 다른 일부는 예상치 못한 경쟁자들이 치고 올라오는 변수가 커서 일 위는 장담할 수 없다고 지적합니다. 게다가 방송 규정상 네 명이 탈락하게 되므로 설령 일 위를 차지하지 못하더라도 최소한 안전권에 들어야만 결승행 티켓을 손에 쥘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듯 대혼란이 계속되는 가운데 시청자들의 투표와 의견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누구의 팬이든 상관없이 이번 무대가 결정적 한방이 될 것이라는 분위기가 지배적입니다. 김용빈 스스로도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이번 무대를 통해 내 진짜 가치를 증명하고 싶다며 굳은 결의를 다졌다고 합니다. 육 주간 정상에 오르며 빛났던 그가 과연 다시 한번 그 자리에 오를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극도의 경쟁 속에서 믿기 힘든 탈락을 맞이하게 될까요? 많은 이들은 베테랑이기에 결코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하기도 하고 반대로 초반 실수는 언제든지 재발할 수 있다며 불안감을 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드라마틱한 관전 포인트는 바로 영탁이 제시한 반대되는 견해입니다.
그는 나는 김용빈에게서 여전히 최고의 무대를 볼 수 있다고 믿는다고 선언하며 예전처럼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김용빈의 편을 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동시에 이 경연은 단순한 노래 실력만이 아니라 누구의 스토리가 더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줄 수 있는가에 대한 싸움이라며 이번 사태가 단지 개인의 기량보다 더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실제로 최근 미스터트롯 삼은 단순한 예능을 넘어 각 참가자의 인생사와 성장 드라마를 증폭시키는 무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김용빈이 겪는 위기는 단순히 순위 변동 그 이상을 의미합니다. 그는 무명 시절부터 쌓아온 내공, 그리고 팬들의 지지로 서서히 빛을 보게 되었기에 지금의 위기는 더더욱 뼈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동시에 이러한 위기를 딛고 다시 일어선다면 그의 가치는 전보다 훨씬 더 빛날 것이라는 점도 분명합니다. 팬들은 이미 들썩이고 있습니다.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선 김용빈이 다시 왕좌로 돌아올 것이다 버서스 이젠 다른 참가자들이 파죽지세라 어렵다라는 격렬한 의견 교환이 이어집니다. 무너지는 모습도 인간미가 있어 좋다라는 응원부터 절대 강자로 군림해온 사람이 이렇게 쉽게 흔들리는 건 의외다라는 냉소까지 수많은 목소리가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그 열기 속에서 김용빈은 차분히 다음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여기에 방송사 측이 이월 이십칠일 목요일 밤 열 시 미스터트롯 삼 준결승 이 차 라운드가 방영된다고 예고함에 따라 시청자들은 손꼽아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연 프로그램 특성상 한 표 한 표가 운명을 좌우합니다. 만약 김용빈이 이번 무대를 성공적으로 마쳐 탑십에 합류하게 된다면 그 반전 드라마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회자될 것입니다. 반면 조금이라도 실수하거나 아쉬운 무대를 보여준다면 과거의 영광은 더욱 아쉽고 아픈 기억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영탁의 이례적인 반대 견해 표명으로 인해 이번 경연은 더욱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도대체 영탁은 무엇을 받기에 이렇게 확신에 찬 발언을 하는 걸까? 라는 궁금증이 시청자들 사이에서 일파만파 번지고 있습니다. 동시에 혹평을 내놓은 심사위원과 영탁 사이에서 벌어진 미묘한 신경전도 만만치 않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충돌 구도는 미스터트롯 삼을 한층 더 스릴 넘치는 무대로 만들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김용빈의 존재감이 갈수록 커지고 있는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무대가 끝나고 공개된 투표 결과에 따라 운명이 갈리는 이 시스템에서 김용빈이 다시 한번 사람들의 마음을 뒤흔들 수 있을지 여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미 그는 언제나 완벽한 가수라는 이미지가 균열된 상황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그런 균열을 통해 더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고 더 큰 감동을 전달할 수 있음을 증명해 보이려 하고 있습니다. 결승 무대가 가까워질수록 이 모든 긴장과 기대가 최고조로 치닫고 있습니다. 수많은 팬들은 꼭 본방사수하겠다, 용빈이에게 힘을 주기 위해 투표를 멈추지 않겠다며 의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이토록 팬덤이 뜨겁게 움직일 때 과연 김용빈이 다시 한번 역전극을 펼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금껏 이어져온 김용빈의 스토리는 무명 시절부터 시작된 오랜 인내와 노력, 그리고 팬들의 애정 어린 지지가 모여 만들어진 결과물입니다. 그렇기에 이번 위기는 더욱 큰 긴장감을 유발하지만 동시에 가장 극적인 반전을 선사할 잠재력을 품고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분명 쉽지 않은 길입니다. 하지만 웅장한 스토리는 언제나 위기에서 탄생합니다. 이월 이십칠일 목요일 밤 열 시 티비 호선을 통해 공개될 미스터트롯 삼 준결승 이 차 라운드에서 김용빈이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그리고 마스터 영탁이 제시한 완전히 반대되는 견해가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전 국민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과연 그는 다시 왕좌의 자리를 되찾으며 팬들에게 기쁨의 눈물을 안길 것인가, 아니면 아쉬운 이별로 모두를 놀라게 할 것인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해진 이번 레이스에서 김용빈의 운명은 단 하나의 무대, 단 한 번의 기회에 달려 있습니다. 방송을 통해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이 역사적인 순간은 아마도 트로트판의 새 전설을 예고하는 서막이 될지도 모릅니다. 목요일 밤 열 시 당신의 손에 쥐어진 한 표와 뜨거운 응원이 김용빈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미스터트롯 삼가 선사하는 심장 쫄깃한 재미이자 수많은 이들이 열광하며 사랑을 보내는 이유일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김용빈의 팬들은 그의 이름을 외치고 에스엔에스에 응원과 기대의 메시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모여 만들어내는 강력한 에너지는 곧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찬란함으로 피어오를 것입니다. 과연 그는 다시 한번 모든 이들을 놀라게 할 새로운 신화를 써내려갈 수 있을까요? 현장에서 그의 노래를 들은 이들이 느꼈던 전율, 그리고 영탁의 과감한 반박이 보여주듯 이번에는 정말 예측 불허의 역사가 탄생할지도 모릅니다. 이 모든 것의 결말은 오직 무대가 끝난 후에야 비로소 밝혀집니다.
팬들과 시청자들이 김용빈에게 보내는 응원과 투표 하나하나가 모여 마지막 순간 그의 순위를 뒤집을 수도 혹은 더욱 공고히 굳힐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놓치지 마세요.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미스터트롯 삼의 위대한 드라마 속에서 김용빈의 이야기 또한 우리 모두가 함께 써내려가는 한 페이지가 될 것입니다. 그가 과연 무너질 것인가, 다시 오를 것인가? 이제 선택과 결정은 우리의 몫입니다. 김용빈이 다시 불을 지필 수 있도록 많은 이들이 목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이 흥분된 마음으로 지켜보는 순간순간이 곧 트로트 역사의 결정적 장면으로 남을지도 모르기 때문이지요. 그러니 미스터트롯 삼 준결승 이 차 라운드 반드시 본방 사수하세요. 그리고 당신의 소중한 한 표로 진짜 강자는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는다는 김용빈의 외침에 힘을 실어주시길 바랍니다. 그의 무대가 펼쳐지는 순간 우리 모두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과 감동에 다시 한번 깊이 매료될 것입니다.